Three thousand miles from home,
곰섬 가까운 청운재로 초대합니다.
I will get there soon. Thirty days I walk down this way, singing my madness to the moon. I met a cat on a tree, and it talked to me about things we don't see. I asked it, how do I know which is the right way to go?
저는 언론인이자 시인이며 캘리그라피 작가입니다.
And it said, don't look for a reason, don't look for another way. 'Cause anyway we'll get you home. You can't get lost if you don't know where you go. And anyway we'll get you home. Is the right way, they say, if you just go your way home. No, you aren't lost, just go and trust yourself.
아침부터 부지런을 떱니다.
이렇게 육십일 년 된 나무를 어디서 구할 수 있겠어요? 집 고칠 때 나왔던 어떤 나무를 안 버리고, 어, 가지고 있었어요. 이제, 어, 이 나무를 좀 활용해서 뭘 좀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쁘죠? 나무 색깔. 그죠? 예. 이 세월이 흐를수록 나무결은 고와지는 것 같아요. 아주 이쁩니다.
돌돌이가 구경 왔네요.
엄마는 어디 갔어? 어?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어디 갔어? 이거 이쁘다. 많이 컸네. 응? 돌돌이 많이 컸어. 응?
말썽쟁이 돌돌이가 얌전한 척합니다.
응.
곰섬에 사는 큰 새가 날아옵니다.
추억들이 거품으로 부서집니다. 파도가 이어주는 간절한 순간들, 전하지 못한 이야기들이 부서지고 있습니다. 해가 꽃처럼 지고 있습니다. 꽃같은 하루가 지고 있습니다. 밀려가고 밀려오고 부서지며 섞이는 바다. 바다가 눈을 감습니다. 눈을 감아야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밤새도록 추억을 켭니다.
어, 감이 단단하게 얼었어요. 완전히 아이스 감이에요. 어, 맛있겠다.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오, 아버지가 감 따가지고 광주리에 담아서 맨 뒤집 위에 올려놨었거든요.
기주가 높아가지고 손이 안 닿잖아요. 그걸 못 먹은 거야. 아, 네, 그 감나무에서 열린 그 감이에요. 감을 네 개를 먹었더니 배가 부르네. <laughs> 아, 좋다. 따뜻하고. 네. 시골집의 겨울밤의 운치는 뭐 이런 거 아닌가 싶어요. 음, 난로 피워놓고 불 쬐고, 어, 간식 먹고 고구마도 구워 먹고. 네.
낮에 잘라놨던 나무입니다. 해를 보내고 글씨를 씁니다. 먹물을 밀어내지 않는 나무입니다. 글씨에 마음을 담아봅니다. 사랑, 꽃 본 듯 날 좀 보소. 바람처럼, 물처럼 흐르듯이 살아라.
소망, 간절하다면 움직여라. 네, 이렇게 써봤습니다. 우리가 흔히 음, 바라는 것, 원하는 것은 참 많지요. 어, 무엇인가 간절하다면 움직여야죠. 노력을 해야 되겠죠. 돈 들면 꿈꾸기도 힘들겠죠. 그죠? <laughs> 근데 어, 꿈꾸는 건 공짜잖아요. 네. 그 꿈조차 없다면 세상 참 삭막할 것 같아요. 자기 스스로한테도 좀 미안한 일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어, 돈 안 드는 거니까 꿈은 좀 꿔야 되겠다. 또 많은 꿈을 좀 꾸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꿈꾸는 건 공짜다. 네. 봄이죠, 봄. 네, 봄이라는 글자고, 어, 이렇게 돌리면 봄이 오려고 내 마음 설렜구나. 네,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이제 꽃이죠. 꽃. 어, 이렇게 돌리면 꽃이 피려고 잠도 오지 않았구나. 네, 이렇게 글씨를 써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쪽에는 봄, 네, 이렇게 꽃, 네, 이렇게 한번 써봤네요. 어, 봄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네. 꾸다만 꿈들이 소망으로 깨어납니다. 진주조개.
늙은 조개가 별을 품는다. 상처 위에 상처를 포개며 푸른 세월 다 바래도록 눈물로 살았는데 파도는 멀미처럼 밀려오고 진주조개 껍질이 깨지도록 입을 닫는다. 제 몸 죽어서야 진주 하날 남는 것. 짜디짠 소금물에 토해내지 못한 꿈은 자꾸 덧나고 속으로만 여의는 시간들 빛나기만 한다면 하늘을 치며 우는 천둥에도 웃을 수 있겠지. 얼마나 품고 더 품어야 사랑은 별이 되는 걸까. 다시 오지 않을 오늘이 지고 있습니다.